아니야. 여기도 아니야. 어?
태초마을이야.
어디지? 응? 갑자기 왜 알려주지? 갑자기 이걸 왜 알려줘요? 나 안 궁금한디? 안 물어봤는데요? 저 안 물어봤어요. <laughs> 아니 원래 이렇게 힌트를 줘요 자꾸? 아니 그리고 왜 안 없어져? 아 그만 알려줘도 돼요. <laughs> 아니 나도 알아요. 나도 원래 알고 있어요 이거. 어떻게 사용하는데? 뭐 들 게 있어야지 들지. 계속 보이고 있어요. 같은 화면을 보고 있는데? 이상한다. 아, 아, oh my god. 아니 나 진짜 웃긴 뭔지 알아? 당연히 장식이겠거니 생각한다니까? 맵이 저렇게 생긴 줄 알았어. 나 진짜 대박이다. 아니 근데 솔직히 좀 꼽줬다 지금 제가 나한테, 그치? 막 그냥 누르면 밀림 약간 이렇게 말하는 느낌이지. 저 어이없다. 쥐가 답답해봤자 게임이지. 뭐 나 내가 뭐 뭐 뭐 어? 참.